야, YDD 빼고 다 잡혔어요.
네. 좋아요, YDD.
다 죽었어요. 그리고 YDD 근처에는
YDD. 숟가락.
YDD.
YDD.
아니!
아니, YDD.
아니 진짜.
자, YDD.
아니, YDD.
그래도 아직 있어요.
살려야죠.
아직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
YDD.
자, 스타일. 로아, 로아.
로아.
YDD.
아니, 아니 이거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이거는 진짜 좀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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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로아, 로아,
자, 잡아줬어요. 잡아줬어요.
진짜
시간이 없어요.
아, 이거.
아, 이거 완전 말렸는데요.
YD한테 3명.
그래도 로아.
로아, 로아, 로아.
아, 근데 자나두가 오고 있어요.
YD 한 명한테 3명.
와, 저는 오른쪽으로 돌지 않을까 했거든요.
그죠, 저도요.
네, 근데 왼쪽으로 돌아요.
위를 깎아요.
네, 보는 입장에서도 오른쪽으로 돌 것 같았는데 왼쪽으로 돌아요. 이건 분명히 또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허를 찔릴 수 있는 거죠.
그죠.
오른쪽으로 돌 거라고 생각하지. 집이 저쪽에 있는데.
그래도
빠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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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카 빠뽀, 에스카 빠뽀.
빠뽀, 빠뽀, 빠뽀,
와, 콤비 플레이 미쳤는데요. 자, 그래도.
그래도
아, 그럼 엔투스포스가 너희 전력이
정리됐고
지금 전력
기절.
2대1 진출.
야, 액토즈 스포츠! 액토즈 스타즈 레드! 아니 이게 또 아니
이걸 잡습니까?
네.
효과를 보여주나요?
네. 뭐야?
자, 마이크로 우지. 자, 자 여기서 마이크로 우지.
같이. 마이크로 우지.
마이크로 우지.
제너럴 제너럴 게임.
게이밍. 네, 어디에 진출할지 모르게 왼쪽 오른쪽에 다 뿌렸어요.
오른쪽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여기서
석! 자, 석!
빠뽀!
석!
석! 빠뽀!
자, 석 빠뽀!
두 명이서
석 빠뽀! 석 빠뽀!
2대2인가요?
2대 헐크 있어요.
허니가도 있고요. 자, 석 네.
회복했어요 이 와중에.
자, 2대2 상황 잘 만들었습니다.
2대2 2대2 자, 이제 자기장 거치거든요. 아, 여기서
활이 기절, 활이 기절.
빠뽀! 헐크 1대2 여기서
헐크냐?
헐크냐 빠뽀냐?
헐크냐?
헐크냐 빠뽀냐?
체력 빠뽀가 불리한데.
액토즈 스타즈 레드!
벽을 한번 지나가야 돼서 지금 아니!
와, 깜짝 놀랐어요. 와,
지금 MB211 또 권총이 연사가는 P18C라는 그 권총을 이용해서 연사로 잡았어요.
네, 그렇죠. 야.
여기라고 생각했죠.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와,
바로 장전. 바로 장전.
와,
자, 이제 발소리 들려.
발소리
발소리 들려.
수류탄 미리 뿌리기, 수류탄 미리 뿌리기. 여기서
와!
YDD가 끊어줍니다.
자, 그리고 잠그고 수류탄 미리 뿌리기, 수류탄 먼저.
자, 그럼 미리 뿌리기, 미리 뿌리기, 미리 뿌리기. 뿅! 갔거든요. 자기장 타죽는 인원들 다 걷어들여야 돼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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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먹어야죠. 포인트 더 먹어야죠.
네, 그래서 지금
그래야 1위하고의 격차를 좁힙니다.
네, 그래서 각을 쫙 벌려서 일직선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네.
네.
킬 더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킬 더 먹으려고.
네.
2kill 내놔.
DMGDJ.
2점 내놔.
자, 고케 와!
아!
하나 더.
Killing spree!
오!
그리고 자, 와!
자, 그래도 여기서
오지엔 스포츠!
오지엔 스포츠!
대한민국 4라운드 경기 중에 3라운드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가져갔습니다. 아, 제가 무시했다고요?
지수보이는 웃어줬는데.
예, 저는 웃었거든요.
와, 그래요. 네. 아니 그 안 웃긴데 억지로 웃을 수는 없잖아요.
<laughs>
<laughs> 네? 안 웃긴데. 네, 17 리브로 선수가 지금
자, 수류탄 있나요?
이지 이지
수류탄 있나요? 수류탄, 노아, underthrow, 수류탄!
던져주고
아!
예.
이지
위치는 안 왔어요. 이거 양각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구도상 양각 만들 수 있어요.
양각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네, 좋아요. 수류탄.
자, 그렇죠. 양각만!
수류탄!
이지
아프리카 프릭스 페이탈!
이제
살아납니까?
살아나고 있어요!
아니 거기다가 와.
YDD는 저 멀리 있거든요!
자, 네, 통역분이 저희 통역하시는 분이 도와주신 분이 제가 여성분이세요.
갑자기 무슨 얘기 하나 있었어요. 통역분 말씀하시길래. 근데 이제 통역 도와주시는 분이, 예. 네.
근데 저희가 없을 때마다 지수부 해설위원이 그 자꾸 말을 걸어가지고 어디서 사시냐고 그런 얘기를 또 예, 왜 그
그게 이제, 자,
네.
중국분에게 그것도 이제
그게 이제, 자,
네.
잠깐 뭐 놓고 가지러 가는데 저희랑 있을
네.
저희가 둘이 예, 밥을 먹으려고 밥 안 먹는다 그래서 예, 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잠깐 비표를 놓고 왔어요.
때는 밥으로 갔어. 자기 갑자기 안 먹는데 밥을 준비할 게 있대요.
그래서 비표를 가지러 다시 들어갔는데 그 몇 초 사이에 정답게 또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
네. 네. 오, 몇 초 사이에 <laughs> 잠깐 정답게 저희랑 있을 때는 말 한마디 안 하다가 굳이 둘이 있을 때 비표 가지러 갔을 때 밥 먹으러 갔을 때 둘이 왜 굳이 그 얘기를 왜 했는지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우리 지수보이가 예, 통역 전공 하신다는 얘기를 했는데 예, 아, 그 몇 초 사이에 아, 그 지역에서 오셨구나 이렇게 또 정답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 정말 어지간하다.
네. 네. 그렇죠. 아, 역시 월클인가?
아, 진짜.
거의 뭐 이제는 지수보이의 그 존재감을 막 뽐내고 있어요.
네, 그렇죠. 가는 곳마다 다 예, 이렇게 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뽐내고 있어요. 예, 와 월클 정말 월클입니다.
네.